안녕하세요. 이번 스쿼드는 교육 단일 스쿼드 모음입니다. 스쿼드를 참고하셔서 변형 후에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우선 이 의뢰로 만들게 되었고요. 120억 교육 단일 원하셨어요. 돈에 맞춰서 만든다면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요. 시작은 150억 이상으로 잡아서 이렇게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톱은 앙리, 호날두, 토레스와 같이 쓸만한 애들이 있지만 돈이 적을 때는 파울레타 7카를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으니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단점은 피지컬이 좀 약하지만 골 마무리는 깔끔해요. 이렇게 구성해서 게임을 하시다가 계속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하나 둘 선수를 바꾸겠죠. 600억으로 스쿼드를 올리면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할 수 있어요. 150억에서 600억 이렇게 방향성 잡고 올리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후에 돈이 모이셔서 1000억으로 만든다면 굴리트를 넣어서 이렇게 만들 것 같아요. 교육 시즌 특징이 2선 자원이 많아요. 델피에로, 네드베드, 굴리트, 더브라이너, 브레메, 나니 등이요. 골라서 쓰시면 되겠고요. 뭐 다른 걸 원하시면 스쿼드에서 수정해서 쓰시면 됩니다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시청 감사합니다.